안녕하세요. 김재연 백초 이야기의 김재연입니다. 오늘은 옷 발효액을 담그려고 해요. 옷 발효액을 담궈서 이제 식초까지 만들 거예요. 제가 옷을 아주 애증합니다. 옷은 발효액으로도 정말 훌륭하지만 식초로도 정말 좋아요. 근데 식초는 다른 식초에 비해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잘 안 되더라고요. 이제 또 이 걸르고 나서 찌꺼기는 또 밭에 가서 퇴비가 되겠죠. 뭐 옷 간장, 옷 된장, 옷 김치, 제가 뭐 옷을 여러 가지를 옷으로 입기만 하는 게 아니라 만들기도 합니다. 먹거리로. 옷 장아찌로부터. 설탕을 옷순이 21, 30kg 정도가 돼요. 그럼 설탕을 70%만 넣으려고 그래요. 0.70%, 1대 0.7이죠. 그럼 30kg니까 70%면 21kg를 넣어야 돼요. 21kg를 넣어야 되는데 오늘 21kg를 다 넣은 게 아니고 7kg를 넣어서 발효가 올라오면, 얘가 발효가 되면 뽀글뽀글 올라와요. 지금 날씨가 덜 더워가지고 발효가 빨리는 안 되더라고요. 보름 간격으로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해보니까 한여름 같으면 일주일이면 싹 녹아버리거든요. 보름에 한 번씩 넣고, 여기에 이제 저는 방부제로 소금을 넣고 있어요. 소금이 100g을 저울로 달았어요. 소금을 100g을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러면 방부제 역할도 해주고,
설탕 10g, 설탕 1kg, 10kg, 10kg.
0.1%예요. 설탕 무게. 좋은 하루 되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발효 걸름할 때 또 포스팅 하겠습니다. 구독 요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